안녕하세요. 사세 김희진입니다.
우와, 오늘 유치부 예배 드리면서 예쁜 전도지 많이 만들었네요. 우리 전도지 갖고 우리 전도해요.
그런데 어떻게 만들었냐면 이렇게.
이렇게 만들었어요.
이거는 이거는 이건, 이건 누구 거야?
응, 이렇게. 어. <laughs> 그렇게 만들었고, 희진이가 오늘 상황극이 되게 좋았다고 했는데 상황극, 상황극 얘기해 주실래요?
<laughs> 머리 바꿔줬어. 네, 그런데 처음에
응. 응.
처음에
응. 상황극이
처음에 어, 친구들이 예수 몰라서 안 믿었는데 인공이 서 어, 어, 믿었는데 너무 깜빡해서 어, 그랬어요.
응. 어, 인공이가 친구들이 예수님이 하나님인 증거가 뭐예요? 했는데 인공이가 처음엔 몰랐는데 나중엔 알게 되었죠.
네.
예수님이 하나님인 증거, 그게 뭘까요?
부활!
부활!
그 증거!
어, 그 증거. <laughs> 증거, 부활. 그 증거, 부활을 증거했더니 친구들이 어떻게 됐죠?
부활의 친구.
증거를 통해 예수님을 믿었죠. 아멘.
리리.
희진이도 이 전도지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우리 전해서 친구들도 다 부활하신 예수님 믿을 수 있도록 우리 기도해요.
네.
아멘.
친구들 사랑해요.
안녕. 사랑해요.
음.